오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어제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듯이 데살로니가에서 불량배들을 동원하여 바울 일행을 뒤쫓던, 뒤쫓았던 유대인들이 이제는 베레아까지 쫓아와서는 위협을 가하자 밤중에 급히 피신하느라 바울만 먼저 되는 대로 이렇게 배를 타고 아덴으로 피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에 디모데와 실라도 다음 배편으로 아테네와 합류하게 되지요. 아테네의 아레오바고에서 수많은 철학자들과 지식인들과 대화하며 복음을 전하였던 때가 바로 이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아테네에서도 당대 최고의 철학자들과 쟁론하며 또 부활에 대한 메시지를 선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언젠가 우리가 다시 만나야, 만나야지 하고 기약하기만 할 뿐 다시 가보지를 못하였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한 애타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은 여전히 불량배들을 고용하여서 협박을 하고 베레아까지 쫓아와서 훼방을 놓는 자들이 이 녀석들이 또 다시 들어오지는 않을까 쌍심지를 켜고 지켜보고 있었기에 다시, 어, 당시로서는 다시 데살로니가를 방문한다는 것은 어, 별로 현실적이지 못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은 궁여지책으로 디모데 혼자만을 데살로니가에 보내기로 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유대인이었기에 그리스 지역에서는 아무래도 눈에 띄는 그런 외모였겠, 외모였겠습니다마는, 그러나 디모데의 경우에는 아버지가 헬라인이었기에 그나마 좀 더 그리스 사람 같아 보이지 않았을까. 그렇기에 그 일이 진행되게 된 그 내용이 오늘 편지에 이렇게 나와 있지요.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 상반절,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뭐 마음이야 바울 자신도 같이 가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이렇게 디모데라도 데살로니가에 보내야만 했던 이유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이 절 하반절과 삼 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바울이 떠난 이후에도 여전히 불량배를 동원하여 협박과 훼방을 일삼는 유대인들로부터 얼마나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피말리는 삶을 살고 있을지, 또 그러다 보니 혹시나 신앙에서 멀리 떨어지지는 않을지 바울은 노심초사하였던 것이었, 것입니다. 그리하여 디모데를 통하여서 어, 바울의 진심을 대신 전하게 하여서 여러 환난 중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하였던 것이지요. 그렇게 디모데는 데살로니가에 조용히 방문하게 되었고, 또 그 사이에 아덴에서의 사역을 마치고 바울은 고린도로 건너가게 됩니다. 물론 성경 본문에는 명시적으로 나오지는 않지만 틀림없이 바울과 디모데는 다시 만날 지점으로 고린도를 특정하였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 편지를 쓰는 이 순간 바울은 고린도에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던 중이었고, 또 그 사이에 데살로니가에 다녀온 디모데가 드디어 바울에게로 돌아와서 그곳의 소식을 전하였던 것이지요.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하면서 혹시나 환난으로 인하여 데살로니가 교회가 흩어지게 되고 또 교회가 무너지지는 않을까 노심초사하였건만 디모데가 가져온 소식은 너무도 기쁜 소식이었던 것이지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떠한 모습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하는 그 내용이 우리가 전에 살펴보았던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과 이 장에 전반에 걸쳐서 잘 드러나 있습니다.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언제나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을 기억하며 또 간절한 마음으로 위하여 기도하고 또 어떻게든 그 소식을 듣고자 하여 사람을 보내고 연락을 시도하고 또 들려오는 그 소식에 기뻐하고 감사의 기도를 올리는 아, 이러한 바울의 모습, 여전히 이 고린도에서 복음 전파하면서도 그곳에서도 환난과 핍박 가운데 어려운 생활을 감당하지만, 그러나 아, 바울 일행, 그 바울 일행의 마음만큼은 그 누구보다도 풍요롭고 넉넉하였던 것이지요. 저는 오늘의 이 말씀을 나누면서 과연 우리 사도교회도 이러한 모습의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사도교회를 말하면서 또 사실은 먼저 저 자신을 돌아보면서 과연 나는 이러한 모습으로 사도교회 식구들을 사랑하고 마음 깊이 품으며 섬기고 있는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 특별히 이번 주 어, 우리들의 일상 그 영상을 보면 우리 참 보고픈 이현수 권사님의 영상이 나오는데, 아, 참 얼마나 반갑고 또 눈물 겹든지요. 또 며칠 전에는 제가 우연히 또 이 년 전에 우리 예배드리는 장면을 찍은 그 사진을 보는데, 아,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금은 우리가 얼굴을 볼 수 없는 분들의 그 뒷모습이 이렇게 찍혀 있는데 참 마음이 애틋해졌습니다. 비록 몸은 떨어져 있어도 그 어느 곳에 있든지 아, 우리 서로의 믿음 잃지 않고 또 우리를 한 몸 되게 하여 주신 아, 머리 되시는 주님 바라보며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또 안부를 묻고 또 그리운 마음을 전하며 서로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아, 그런 사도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또한 아, 그러한 목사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해 봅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우리가 서로 몸은 같이 할 수 없을지라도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복된 나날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